반갑습니다. 기후위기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이산화탄소를 혁신적으로 제거하는 비욘드캡처의 공동창업자 김병수입니다. 저는 현재 비욘드캡처 대표 및 기술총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욘드캡처를 공동 창업한 태성봉이라고 합니다. 저는 비욘드캡처에서 사업 운영과 전략 그리고 공정 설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석유화학 분야를 다루는 화학공학과에 진학했습니다. 그때가 약 이십 년 전인데 당시에는 환경 관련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 전부터 자동차 대신 자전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개인 수저와 텀블러를 이용하는 등 개인적인 미션을 수행해왔습니다. 또한 환경 커뮤니티에도 관심이 많아서 유네스코 유스 포럼에서 재활용 관련 영상이 폐막작으로 선정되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전기화학을 통해 기후위기 문제를 해결하고자 일리노이 주립대 박사과정에 입학했습니다. 이렇게 커리어를 쌓은 후에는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솔루션을 개발하고자 공동 창업자와 함께 비욘드캡처를 창업하였습니다. 저희의 솔루션은 가열 공정이 필요 없이 오직 전기로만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모듈형 시스템입니다. 탄소 포집 기술은 탄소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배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기존 탄소 포집 기술은 상당히 고온의 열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이 꽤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현재 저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에너지가 석유화학 기반으로 생성된다는 현실을 감안하면 탄소 배출이 필연적입니다. 하지만 풍력이나 태양열 같은 재생에너지는 에너지를 생성하는 원리가 다르며 탄소를 배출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재생에너지는 주로 전기에너지 형태로 제공되므로 전기에너지를 사용하는 솔루션을 구현하는 것이 효율이 높고 환경에도 덜 해롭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탄소 포집 분야 역시 전기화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전기로만 작동하는 탄소 포집 배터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가열 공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탄소 포집에 발생하는 운영 비용을 최대 삼분의 일까지 줄여 탄소 포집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실험실 내 성과이지만 프로토타입의 토대가 되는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확보하고 프로토타입을 설계 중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적재산권을 지속적으로 확보하며 기술 진입 장벽을 견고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와 같은 기술력과 이를 뒷받침하는 팀 구성을 인정받아 시드라운드 투자를 유치하였습니다.
저희의 원동력은 십사 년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결성된 끈끈하고 단단한 팀입니다. 저희는 십사 년 지기 대학교 동창들이 각자 분야에서 경험을 쌓다가 기후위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의기투합한 팀인데요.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전기화학 시스템을 개발하고 이를 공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원동력은 탄소 포집 기술을 실제로 연구하는 연구소나 기업에서 저희 기술의 실현을 응원해 주셨던 순간인데요. 스타트업을 운영하면서 기쁜 일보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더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저희 기술의 실현을 응원해 주실 때 힘든 순간이 와도 다시 마음을 다잡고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응원을 바탕으로 저희는 기후위기 해결에 일조하는 기업으로서 기후위기 문제를 꼭 해결하고 싶습니다. 미국과 유럽에는 탄소 포집 기업이 다양한 방식으로 생겨나고 있습니다. 다만 아시아에서는 여러 한계로 인해 그럴듯한 탄소 포집 플레이어가 없는 실정입니다. 저희는 삼 년 내 아시아에서 탄소 포집 기업 넘버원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서울대 근접, 흔히들 부동산도 직주 근접을 선호하는 추세지 않습니까? 연구와 기획, 교수님들의 자문과 실험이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서울대 근처 위치가 매우 유리합니다. 서울대 교수님들의 자문을 받을 계획이 있거나 이미 받고 있다면 스타트업에게 최적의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서울대 캠퍼스타운에서 공학 컨설팅 센터와 함께 제공하는 기술 scale-up 프로그램을 통해 국내외 최고 수준의 서울대 교수님들로부터 자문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서울대 캠퍼스타운에서는 이렇게 좋은 인프라와 지원 프로그램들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창업가들에겐 최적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